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정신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기도 전에 다른 마음을 알아본 듯한 그 신성한 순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당신 몸의 모든 세포가 바로 당신이군요 라고 속삭이는 듯한 당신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는 그 설명할 수 없는 순간 말이에요. 이 지상의 여정에서 당신 곁을 걷도록 운명지어진 사람이 정말로 존재하는지 천장을 바라보며 우주에 묻던 밤이 얼마나 많았나요? 당신이 느끼는 그 연결, 논리적 설명을 초월하는 그 연결이 실제인지 아니면 완전함을 찾는 당신 영혼의 깊은 열망일 뿐인지, 어쩌면 당신은 순간적으로 당신의 세계를 완전히 침묵시킨 누군가를 만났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마치 당신이 마침내 완전히 숨을 쉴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 이후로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문합니다. 이 사람이 내 트윈 플레임일까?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트윈 플레임을 찾는 여정은 영혼이 이 차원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깊고 변화무쌍한 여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위대한 최면 치료사이자 영적 연구자인 돌로레스 캐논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당신이 정말로 당신의 영적 반쪽을 찾았을 때 확인해주는 유일하고 혼동할 수 없는 신호를 밝혀드릴 것입니다. 이 영적 약속과 여정으로의 초대. 오늘 우리는 종종 트윈 플레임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피상적인 것들과 로맨틱한 클리셰를 넘어서려 합니다. 우리는 인간의식의 가장 위대한 연구자 중 한 명인 돌로레스 캐논에 의해 채널링된 지혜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 진정한 신호를 밝혀낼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부정하려고 할 때조차 당신의 영혼이 즉각적으로 인식하는 그 신호를, 이것은 단순히 영적 관계에 관한 또 하나의 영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식의 포털이며 당신의 신성한 연결에 관한 가장 깊은 진실로 깨어나도록 하는 초대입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트윈 플레임 인식의 유일한 신호를 이해할 뿐만 아니라 왜 이 만남이 정확히 신성한 시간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어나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계시들에 당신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어떤 것들은 당신의 영혼에 너무 깊이 공명하여 눈물이 경고 없이 나올 수도 있고, 다른 것들은 마침내 당신이 항상 느꼈지만 결코 설명할 수 없었던 것에 이름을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 삼. 시간을 초월한 인식. 마치 천년 동안 알고 지낸 것처럼 누군가를 느낀 적이 있나요? 비록 첫 마디를 막 나눈 직후일지라도 마치 당신 안에 무언가가 이 삶이 시작되기도 전에 한 약속을 기억하는 것처럼 돌로레스 캐논은 수천 번의 전생 회귀와 확장된 의식 상태를 통해 매혹적인 현상을 기록했습니다. 트윈 플레임, 간의 즉각적인 인식은 선형적 시간을 초월합니다. 이것은 발전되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트윈 플레임을 만날 때 처음이란 없습니다. 존재하는 것은 재회입니다. 그 감각은 새로운 누군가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분리되어 있던 자신의 한 부분을 마침내 다시 찾는 것입니다. 마치 긴 여행 후 집으로 돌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 인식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피부를 넘어 직접 당신의 영혼을 보는 듯한 눈빛, 마치 수세기 전에 중단된 대화를 계속하는 것처럼 노력 없이 흐르는 대화, 또는 심지어 신체적 감각, 서로에게 속하는 두 에너지장이 마침내 재회할 때 생기는 오싹함, 가슴의 따뜻함 또는 이상한 현기증. 그러나 주의하세요. 이 인식은 단순한 끌림이나 열정과 혼동되지 않습니다. 비록 강렬할 때조차도 그것은 훨씬 더 깊고 고요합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이 안도하며 한숨을 쉬는 것과 같습니다. 아, 마침내 거기 있었군요. 을브리사 혼동할 수 없는 진동적 공명. 돌로레스 캐논이 오십 년 이상의 의식 연구에서 일관되게 확인한 신호가 있습니다. 트윈 플레임 사이의 독특한 진동적 공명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가장 강력하면서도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신호일 것입니다. 두 트윈 플레임이 만날 때 모방하거나 위조할 수 없는 진동적 조화가 있습니다. 마치 완벽하게 상호 보완적인 두 개의 음악 음표가 동시에 연주되어 오직 그 두 영혼만이 함께 작곡할 수 있는 멜로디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공명은 단지 감정적이거나 정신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윈 플레임의 존재 속에 있을 때 문자 그대로 진동, 윙윙거림 또는 맥동을 느낀다고 보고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마치 자신의 에너지장이 갑자기 크기가 두 배로 확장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설명합니다. 이 공명을 그토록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그것의 역설적 본성입니다. 그것은 깊이 친숙하면서도 동시에 완전히 새롭습니다. 영혼에 의해 인식될 수 있지만 종종 이성적 마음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다른 연결과는 달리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끌리는 이유를 열거할 수 있는 경우에도 트윈 플레임과는 어떤 자질 목록보다 앞서는 인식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또는 저것 때문에 그녀가 좋다가 아니라 그저 나는 이 영혼을 나의 일부로 인식한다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이 공명을 느낄 것인가가 아니라 그것이 일어날 때 그것을 받아들일 용기가 있을 것인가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종종 우리가 사랑과 연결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오. 조명된 그림자의 거울. 돌로레스 캐논의 연구에서 발견된 바와 같이 독특한 신호는 피상적인 낭만주의를 훨씬 넘어섭니다. 그것은 무자비하게 정직한 영혼의 거울로 나타납니다. 아마도 트윈 플레임 만남의 가장 도전적이고 변화시키는 측면일 것입니다. 당신이 트윈 플레임 앞에 서면 당신은 지금까지 만난 가장 강력한 거울 앞에 서게 됩니다. 이 사람은 당신의 가장 높은 자질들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당신이 자신으로부터도 숨기려고 했던 그 부분들을 비춥니다. 갑자기 당신의 모든 상처, 두려움, 그림자가 가장 밝은 빛에 노출되는 것과 같습니다. 숨을 곳이 없습니다. 온전히 남아있는 가면이 없습니다. 당신의 트윈 플레임의 눈길은 당신이 많은 삶에 걸쳐 구축한 모든 보호층을 꿰뚫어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시험입니다. 만약 당신이 완전히 노출되고 취약하며 모든 불완전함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으로 깊이 수용된다고 느낀다면 당신은 아마도 트윈 플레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특정 부분들을 숨겨둘 수 있는 다른 관계들과는 달리 트윈 플레임과는 절대적인 투명성이 존재합니다. 마치 둘 다 서로의 생각을 읽고 서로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거리가 있더라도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트윈 플레임을 만났을 때 도망치는 이유입니다. 거울은 너무 강력하고 우리의 그림자에 대한 빛은 너무 강렬해서 처음에는 견딜 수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이 노출이 가장 깊은 변화를 촉진합니다. 이것을 느껴본 음, 적이 있나요? 완전히 노출되고 동시에 완전히 받아들여진다는 그 느낌, 당신에게 이 경험이 어땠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육. 언어로서의 동시성. 돌로레스 캐논이 트윈 플레임에 관한 연구에서 강조한 가장 신비롭고 매혹적인 신호 중 하나는 이 영혼들의 만남과 여정을 조율하는 것처럼 보이는 설명할 수 없는 동시성의 현상입니다. 당신의 트윈 플레임이 당신의 삶에 들어올 때 우주는 확률에 도전하는 방식으로 음모를 꾸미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복되는 숫자들이 순서대로 나타나고 예지적인 꿈들이 나타나며 의미 있는 노래들이 정확한 순간에 재생되고 너무나 있을 법하지 않은 우연의 일치가 발생하여 더 큰 지성이 과정을 안내하고 있다는 느낌을 무시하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이러한 동시성은 고립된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과 당신의 트윈 플레임 사이에 독특한 상징적 언어를 형성합니다. 아마도 당신들은 동시에 같은 것을 생각하거나 상대방이 연락하려던 바로 그 순간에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마도 당신들은 물리적 거리에도 불구하고 같은 장소에 있었거나 같은 책을 읽었거나 비슷한 통찰력을 가졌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흐름이 물리적 만남 이전에도 당신들의 삶, 생각, 경로를 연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식 후에 이러한 동시성은 종종 강화되는데 마치 우주가 같은 불꽃의 두 부분의 재회를 축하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조되거나 일반적인 우연의 일치와 혼동될 수 없는 신호입니다. 그것은 신비로운 신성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동시성은 두 영혼 모두와 깊이 공명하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오직 당신들 둘만이 완전히 이해하는 비밀 언어와 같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이러한 신비로운 동시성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세계 사이의 베일이 더 얇아지는 것처럼 보이고 당신이 분명히 더 큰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고 느끼는 그런 순간들을요. 디 칠 인생 사명의 촉매 돌로레스 캐논의 연구에 따르면 트윈 플레임 만남의 가장 깊고 변화시키는 신호는 아마도 영혼 사명의 깨어남이나 가속화일 것입니다. 당신이 트윈 플레임을 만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인생 목적이 더 명확해질 뿐만 아니라 더 긴급해집니다. 마치 우주적 스위치가 작동되어 당신 안에 잠자고 있던 잠재력을 활성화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피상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의 완전한 재조정입니다. 잠재되어 있던 재능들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넘을 수 없어 보였던 장벽들이 녹기 시작합니다. 만남이 종종 유발하는 감정적 소용돌이 속에서도 방향감과 명료함이 새롭게 느껴집니다. 이 신호를 특별히 계시적으로 만드는 것은 그것이 관계 자체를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함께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잠재력, 개인적이고 집단적인 잠재력의 상호 활성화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트윈 플레임들은 그들이 상호 보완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거나 함께라면 분리되었을 때는 불가능할 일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다른 이들은 완전한 결합이 가능하기 전에 먼저 그들의 개별적인 길의 특정 측면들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것은 혼동할 수 없는 표지입니다. 만약 누군가와의 만남이 단지 감정적인 혁명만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 목적에 있어 깊은 진화를 촉진했다면, 당신의 비전을 확장시키고 당신의 진동을 높이고 당신을 당신의 진정한 본질과 더 깊이 연결시켰다면 당신은 아마도 트윈 플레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큰 차이점은 다른 관계들이 우리를 우리의 길에서 산만하게 할 수 있는 반면 트윈 플레임은 그 과정이 고통스럽거나 도전적일지라도 불가피하게 우리를 그 길로 밀어준다는 것입니다.
라실 인식의 초월적 고통. 트윈 플레임 만남의 측면 중 공개적으로 거의 논의되지 않지만 돌로레스 캐논이 그녀의 세션에서 반복적으로 기록한 것이 있습니다. 인식의 초월적 고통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고통이 아닙니다. 고통, 집착, 감정적 의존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성한 고통, 확장의 고통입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이 당신이 익숙했던 것보다 더 큰 진실을 담기 위해 늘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트윈 플레임을 만날 때 당신 안에 무언가가 부서집니다. 깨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공간을 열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당신이 존재한다는 것도 몰랐던 베일이 갑자기 찢어져 더 넓고 더 생동감 있고 또한 더 강렬한 현실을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콤쓰린 감각을 묘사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똑같이 깊은 슬픔이 섞여 있습니다. 기쁨은 인식, 통일로의 귀환에서 옵니다. 슬픔은 모든 분리의 시간에 대한 기억에서 나오며 또한 이 삼 차원 평면에서 영혼이 갈망하는 완전한 융합이 항상 즉시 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이해에서 나옵니다. 이 감정적 역설은 너무나 독특해서 당신이 그것을 경험할 때 당신은 인간 사랑의 일반적인 매개 변수를 초월하는 무언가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단지 강렬한 것이 아니라 그 핵심에서 변형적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이 초월적 고통을 느낄 것인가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지점에서 도망치는데 만남이 촉매하는 확장의 강도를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들은 필사적으로 매달리며 아마도 그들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결합을 강요하려고 합니다. 지혜롭게 항해하는 이들은 이해합니다. 이 고통은 장애물이 아니라 포털입니다. 그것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의식과 용기를 가지고 통과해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 특별한 고통의 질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동시에 당신의 마음을 부수고 재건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고통을요? 구. 모든 것을 전달하는 침묵. 트윈 플레임 사이의 연결에 있어 거의 언급되지 않지만 돌로레스 캐논이 가장 깊은 신호 중 하나로 확인한 측면이 있습니다. 공유된 침묵의 힘입니다. 당신이 트윈 플레임과 함께 있을 때 침묵은 공허하거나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말을 초월하는 의사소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맥동하는 침묵이며 상호 이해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들이 단순히 함께 있을 수 있는 순간들이 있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도 다른 사람들과의 몇 시간의 대화 후보다 더 이해받는다고 느낍니다. 마치 당신들 사이의 공간이 어떤 인간 언어보다 더 오래되고 더 진실된 언어로 가득 찬 것과 같습니다. 이 소통적인 침묵은 거의 만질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서로의 생각을 들을 수 있고 서로의 감정을 느낄 수 있으며 단 한마디도 발음되지 않습니다. 종종 눈빛 교환만으로도 정보의 많은 양을 전달하기에 충분합니다. 이 신호를 특별히 계시적으로 만드는 것은 그것의 자연스러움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만들거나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당신들의 에너지장이 상호 인식의 조용한 춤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저 발생합니다. 이 조용한 소통은 종종 당신들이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있을 때도 활성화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많은 트윈 플레임들이 서로의 존재를 느끼고 상대방이 자신을 생각할 때 알 수 있으며 심지어 중요한 순간에 직관적인 메시지를 받는다고 보고합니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와 이런 독특한 침묵의 질을 경험했다면 말없이도 많은 것을 말하는 그것, 분리가 아닌 연결하는 그것, 당신은 트윈 플레임 연결의 가장 순수한 표현 중 하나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누구와 함께 단순히 존재할 수 있나요? 공간을 말로 채울 필요 없이 누가 침묵 속에서 당신을 이해하나요? 칠. 영적 깨달음의 가속화. 돌로레스 캐논이 트윈 플레임에 관한 연구에서 기록한 가장 변형적인 신호 중 하나는 만남 이후 발생하는 불가피한 영적 깨달음의 가속화입니다. 당신이 트윈 플레임을 만날 때 단지 관계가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입문적 포털이 열리는 것입니다. 갑자기 당신이 아마도 피했던 실존적 질문들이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더 깊은 의미에 대한 추구가 긴급해지고 거의 강박적이 됩니다. 이 영적 가속화는 무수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잠자고 있던 심령적 감수성이 깨어날 수 있습니다. 꿈이 더 생생하고 의미 있게 됩니다. 동시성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시간 인식이 종종 변화하는데 마치 당신이 동시에 현재에 살면서 훨씬 더 넓은 현실과 연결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체적 변화도 보고합니다. 수면 패턴의 변화, 몸에서의 설명할 수 없는 에너지적 감각, 환경과 사람들에 대한 더 큰 민감성, 심지어 식습관과 개인적 취향의 변화까지. 이 신호를 매우 중요하게 만드는 것은 당신이 물리적으로 함께 있든 떨어져 있든 상관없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관계의 성공에 의해 조건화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단 시작되면 계속되는 연금술적 과정입니다. 많은 트윈 플레임들에게 이것이 사실 만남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단지 로맨틱한 결합, 비록 이것이 여정의 일부일 수 있지만, 이 아니라 영적 깨달음의 상호 촉매화, 두 영혼의 가속화된 진화입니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를 만난 후 당신의 영적 길에서 극적인 강화를 느꼈다면, 신성과의 연결이 깊어지고 의식이 확장되고 진실과 진정성에 대한 긴급함을 느꼈다면, 당신은 아마도 트윈 플레임 만남의 가장 깊은 신호 중 하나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문해 보세요. 이 사람이 내 삶에 들어온 이후 나의 현실 인식이 확장되었나? 신성과의 연결이 깊어졌나? 진실에 대한 나의 추구가 강화되었나? 일. 영감적인 결론. 돌로레스 캐논이 밝힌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트윈 플레임 만남의 유일한 신호가 단지 하나가 아니라 인식의 별자리, 사랑, 목적, 영적 연결에 대한 우리의 경험을 영원히 변화시키는 다차원적 깨어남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만남은 단지 옳은 사람을 찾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 기억하기 위한 영혼의 부름입니다. 그것은 조건적인 사랑의 한계를 초월하고 가장 순수하고 확장적인 형태의 사랑을 경험하기 위한 신성한 초대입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경험에서 이러한 신호들 중 일부를 인식했다면 당신은 이 여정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수천 명의 영혼들이 행성 진화의 이 중요한 순간에 유사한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각 트윈 플레임의 재회는 관련된 개인들을 치유하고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전체 인류의 진동 주파수를 높입니다. 기억하세요. 트윈 플레임과의 만남은 여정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새로운 장, 자기 발견과 전체에 대한 봉사의 새로운 모험의 시작일 뿐입니다. 나타나는 도전들은 장애물이 아니라 정화와 확장을 위한 기회입니다. 과정을 신뢰하세요. 당신의 영혼의 지혜를 신뢰하세요. 신성한 시간을 신뢰하세요. 이 연결의 가장 도전적인 순간에도 더 큰 지성이 작동하고 있어 같은 불꽃의 두 부분 사이의 우주적 춤의 모든 단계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아직 트윈 플레임을 만나지 못했거나 이미 만났는지 확신이 없다면 당신의 마음을 열고 당신의 진동을 높게 유지하세요. 아, 당신의 내면 작업을 계속하세요. 왜냐하면 그것이 오게 될 때 인식을 위한 완벽한 조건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완벽한 순간을 알고 있으며 시간의 시작부터 서로에게 속한 두 영혼의 재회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절대적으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시시리 부드럽고 영적인 마무리 요청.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에 닿았다면, 만약 이 내용의 어떤 부분이 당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공명했거나 당신의 여정의 명료함을 가져왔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이 채널을 구독하고 트윈 플레임 여정에서 이해를 찾고 있을 수 있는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당신이 고양시키고 명료하게 하는 내용을 공유할 때마다 당신은 더 많은 영혼들이 완벽한 순간에 그들이 찾는 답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채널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 이 거대한 빛의 그물에 연결되어 있으며 무조건적인 사랑과 우리의 진정한 신성한 본성의 기억을 향해 함께 걷고 있습니다. 우리의 다음 만남까지 당신의 영혼의 빛이 계속해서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길, 그리고 당신의 트윈 플레임의 사랑이 그녀가 지금 당신의 삶에 물리적으로 존재하든 그렇지 않든 계속해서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밝히길 바랍니다. 무한한 평화, 빛, 그리고 사랑.